가짜뉴스 유포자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되나요? 가짜뉴스 유포는 명예훼손죄, 허위사실유포죄, 정보통신망법 위반 등 다양한 법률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으며 피해자의 사회적 평가를 현저히 저하시키는 내용일 경우 형사처벌과 함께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병행됩니다. 형량은 허위성, 고의성, 파급력 피해 정도 등에 따라 달라지며 단순 유포보다 제작 기획에 가담했거나 조직적으로 행한 경우 가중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수사기관이 게시물 메시지 영상의 출처와 전파 경로를 디지털 포렌식으로 추적하며 삭제나 해명만으로 면책되지 않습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초기 수사 단계에서 사실관계와 의도, 전달 경위를 명확히 정리해 제출하고 허위성을 몰랐음을 입증하거나 신속한 피해 회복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온라인 특성상 확산이 빠르기 때문에 증거 확보와 동시에 법률 대리인을 통한 피의자 신문 대응, 혐의 완화 협상, 필요시 합의 주선 등을 병행하는 것이 형량 감경에 효과적입니다. 형사 절차와 별개로 피해자 측의 손해배상 청구에 대비해 재산 보전 및 합의금 마련 계획을 세우는 것도 필요합니다.